한국 배드민턴 대표팀이 감독과 코치 없이 국제대회에 출전하는 초유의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이는 세계 랭킹 일 위 안세영을 포함한 주요 선수들이 참가하는 대회입니다. 대표팀은 일월에 열리는 말레이시아 오픈 슈퍼천 등 네 개 대회에 참가합니다. 그러나 외국인 코치 로니 아구스티누스만 남아있으며 비자 문제로 인도 오픈까지만 지도할 수 있습니다. 문제 원인은 김택규 전 배드민턴 협회장이 차기 회장 선거를 위해 회장직에서 물러나기 직전 코치진 재임용 평가 과정에서 불공정 시비가 발생했습니다. 이로 인해 김학균 감독을 비롯한 코칭 스태프가 임기 만료와 함께 떠났고 후임 지도자 선임도 무산되었기 때문입니다. 김 감독과 코치들은 협회의 평가가 부실했다며 반발했지만 김 전 회장은 책임을 회피하며 회장직을 내려놓았습니다. 후임 지도자 선임까지 최소 한 개월 이상 소요될 전망입니다. 안세영은 파리올림픽에서 금메달을 딴 후 대표팀의 부상관리와 대응이 미흡했다며 배드민턴 협회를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그의 폭로로 협회와 대한체육회의 구조적 문제가 도마에 올랐습니다. 국회 국정감사에서도 체육계 부조리가 다뤄졌으며 문화체육관광부는 배드민턴 협회의 제도 개선을 요구했습니다. 배드민턴 협회의 구조적 문제를 다시 한번 부각시키고 있습니다.